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시즌 종료나 비트코인 망할 가능성은 현저하게 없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100K를 돌파 후에 간밤에 굉장히 큰 변동성을 동반하면서 위아래 롱 숏 물량을 완전히 정리해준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명심하셔야 될 거, 주식 투자자들은 2% 3%만 빠져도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이런 식으로 완전히 패닉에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크립토 투자자의 덕목은 뭡니까? 마이너스 40%가 찍혀도 아무렇지 않게 술잔을 들고 여유로운 표정을 지을 줄 아는 이러한 덕목이 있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번 상승장 사이클을 끝까지 흔들림 없이 완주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어느 정도 면역이 됐다. 벌써 이번 사이클 동안에도 20%가 넘는 조정은 5번이나 있었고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비트코인은 역사적인 100K를 돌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변동성에는 이제 어느 정도 면역력이 생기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크게 문제가 없는 거. 위아래로 비트코인은 이렇게 털렸지만 다시 좀비처럼 부활해서 98K 부근까지 회복을 한 모습이고, 반대로 dominance는 계속 하락하면서 알트코인은 계속해서 순환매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 비트코인은 자리만 잘 지켜주고 지금처럼 dominance 빠져주면 어차피 한국인들은 어떤 민족입니까? alt의 민족이기 때문에 dominance가 이렇게 내려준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알트코인이 랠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funding rate heatmap 같은 경우도 제대로 알트코인 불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2월 달부터 보여줬던 알트코인 랠리와 비슷한 흐름으로 펀딩 레이트도 노란색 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3월달 alt 불장의 초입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비트코인 큰 변동성은 있었지만 가격 잘 회복하고 있고 dominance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전혀 상승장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역사적인 100K를 돌파하니까 현재 전 세계 최고의 권력자 차기 대통령인 트럼프가 비트코이너들을 축하하는 글을 소셜에 올려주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우리는 위대한 미국을 다시 만들 것이라고 발언해줬습니다. 거기에 비트코인의 인생을 건 남자 세일러 형님은 굉장히 든든한 발언을 해줬다. 우리에게는 비트코인 대통령이 있다. 그러니까 걱정할 것이 없다라는 발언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바로 신설 AI와 암호화폐 차르로 페이팔 출신 섹스를 지명하면서 이 섹스 같은 경우는 페이팔 초창기 멤버이자 굉장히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인물입니다. 이런 인물까지 가장 혁신적인 차기 4차 산업혁명의 키워드 AI와 암호화폐를 총괄하는 인물로 낙점이 됐고, 더 중요한 거, 과거 섹스가 어떤 발언을 해줬습니까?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추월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솔라나가 결국 이더리움을 능가할 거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큰 믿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한 데이비드 삭스는 페이팔의 임원이었는데 페이팔은 어떤 사업하고 있습니까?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인 PYUSD를 계속 확장하려고 하고 있고 PYUSD의 네트워크 활용량을 보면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주축으로 특히나 솔라나에서 굉장히 큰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이번 암호화폐 차르로 지명된 삭스가 밀어줄 네트워크가 어떤 것인지는 힌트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소식은 이번 여러 운용사들이 신청한 솔라나 현물 ETF에 대해서 현재 증권거래위원회는 19B4 신고를 거부하겠다. 그러니까 솔라나 현물 ETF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현 정부 하에서는 차기 암호화폐 현물 ETF가 출시될 가능성은 낮지만 이제 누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바로 트럼프의 귀환. 트럼프의 취임식은 이제 내년 1월 20일입니다. 현재 바이든 정부에서는 차기 암호화폐 현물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낮지만 내년 1월 20일 이후부터는 완전히 180도 다른 모습으로 많은 운용사들이 신청한 솔라나를 비롯한 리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기 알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솔라나, 리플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들까지 트럼프 정부하에 출시된다. 알트코인 랠리는 더욱더 가속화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크립토 내러티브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뭡니까? AI 기업의 왕이라고 볼 수 있는 오픈 AI가 월 200달러 수준의 고가 챗봇 서비스 챗GPT 프로를 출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최근 샘 올트먼의 AI 코인인 월드코인이 월드 네트워크로 rebranding을 하면서 새로운 월드체인 mainnet을 출시했는데, 월드체인 네트워크에서는 월드 ID 3.0을 도입해서 NFC 지원, 여권 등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적극적으로 출시하면서 월드 네트워크 생태계도 확장을 하고 있고, 현재 월드앱의 미니앱은 매일 약 380만 건의 열기와 670만 건의 노출을 기록하면서 어마어마한 월드 ID 인증이 이루어지고 있다. 샘 알트먼의 크립토 프로젝트인 월드 네트워크가 확장되고 오픈 AI 또한 새로운 챗GPT 프로까지 출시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AI 키워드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이 AI 왕이 운영하는 월드 네트워크 또한 수혜를 받으면서 AI 기술과 크립토 시장의 콜라보레이션이 가속될 수 있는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시장도 우리가 계속 주목해야 되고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월드 네트워크의 핵심 투자자와 backer들을 살펴보면 코인베이스를 주축으로 블록체인 캐피털, 안드레센 호로위츠, 멀티코인 캐피탈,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까지 쟁쟁한 VC들까지 이 월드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backing하고 있다라는 사실. 그만큼 이번 사이클의 키워드 AI 생태계 또한 굉장히 큰 기회가 발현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AI 섹터는 지금 어떤 기업들과 콜라보를 맺고 있습니까? 비트코인 채굴 회사들이 AI와 적극적인 콜라보 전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AI에 왜 비트코인 채굴 기업이 필요하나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 AI 회사 같은 경우는 저렴한 전력원, 수천 대 컴퓨터로 가득 찬 창고를 보관할 수 있는 넓은 토지, 기계를 냉각할 물이나 거대한 선풍기와 같은 자원에 직접 접근할 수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모두 충족하는 게 뭡니까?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라는 거.
그리고 채굴 기업들 같은 경우는 줄줄이 AI와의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대형 AI 채굴 기업인 코어 사이언티픽 같은 경우는 AI 스타트업 코어 위브와 200메가와트 이상의 GPU 그래픽 처리 장치를 호스팅하는 파트너십을 맺었고, 대형 채굴 기업인 허팔 같은 경우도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리스 에너지 같은 경우도 AI용 GPU와 ASIC 같은 벽을 공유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새로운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의 콜라보레이션, AI 섹터와 채굴 기업의 콜라보까지 내러티브가 강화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AI 코인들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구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AI와 채굴 기업들의 콜라보로 인해서 채굴 기업들의 주가와 valuation은 상승하고 그 valuation을 상승한 것을 바탕으로 주식을 담보로 전환사채를 계속해서 발행하면서 이걸로 또 뭐합니까? 비트코인 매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무한 동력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처럼 채굴 기업들도 AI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주가 상승시키고 그걸로 전환사채 발행해서 비트코인 무한 매수하는 내러티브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AI 파트너십을 맺은 허팔 같은 경우도 5억 달러를 모금하고 전략적 예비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한다. 이런 내러티브가 점점 더 강화된다라고 하면 AI 산업과 비트코인, 크립토 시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연결고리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대형 벤처 캐피탈인 DWF 랩스의 설립자 안드레이 그라체프 또한 이번 크립토 사이클 AI와 탈중앙화 사이언스까지 차세대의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다. 두 가지 모두 커뮤니티가 지금 주도하고 확장되고 있고 입소문이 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번 사이클 AI 키워드와 DeFi 키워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임명한 AI와 암호화폐를 통합하는 차르가 페이팔 출신 섹스로 지명된 만큼 이 두 가지 키워드의 콜라보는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산업의 핵심 기술이 될 것임이 너무나 분명한 상황입니다. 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들렸는데 기관 전용 custody와 암호화폐 플랫폼인 앵커리지 디지털이 미국 은행 최초로 유동성 이더리움 staking을 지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는 벤처캐피탈, 자산운용사 그리고 블록체인 프로토콜 등 미국 내 기관들을 대상으로 합법적으로 이더리움 유동성 staking을 지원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시했고, 실제 도널드 트럼프의 개인 지갑 같은 경우에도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물론 비트코인도 중요하지만 기술단에 있는 가장 중요한 smart contract인 이더리움, 솔라나, layer 1들의 확장까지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앵커리지 디지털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기관을 위한 암호화폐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custody부터 staking, 거래까지 지원하는 플랫폼인데 이들의 핵심 투자사를 보면 우리가 월가의 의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안드레센 호로위츠부터 아폴로 블록체인 캐피탈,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 바로 골드만 삭스가 주요 투자자입니다. 여기에는 최대 결제 기업 비자도 앵커리지 디지털을 후원하고 있는데 여기서 알아야 되는 사실, 골드만 삭스 같은 경우는 어떤 기관입니까? 블랙록의 현물 ETF IBIT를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가지고 있는 기관인가 동시에 골드만 삭스의 대주주가 누구냐? 홀더의 1위가 뱅가드, 2위가 블랙록이 있다. 골드만 삭스는 블랙록의 현물 ETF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블랙록은 골드만삭스의 2대 주주라는 거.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이들은 지금 한 팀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 자본시장의 최상위 포식자들은 동일하게 어떤 것에 backer냐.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의 핵심 investor와 backer를 살펴보면 리드 투자자로 여기에 골드만삭스가 위치하고 있고 블랙록 또한 서클의 배후에 있습니다. 월가의 초대형 거인들은 어떤 것을 하려고 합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를 구축함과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그리고 블록체인 smart contract 시장까지 완전히 패권을 잡아가면서 쥐고 흔들려는 월가의 계획을 우리가 눈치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전 세계 최상위 자본주의 포식자라고 볼 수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순위를 보면 1위 블랙록은 말할 것도 없이 암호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인 기관이고, 그리고 2위 뱅가드 같은 경우는 표면적으로 비트코인 거래 지원 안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뒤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블랙록보다 뱅가드가 비트코인 공장이라고 볼 수 있는 채굴 기업을 가장 많이 가장 큰 금액으로 투자하고 있는 채굴자들의 대주주가 바로 뱅가드라는 사실. 그리고 피델리티도 말할 것도 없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적극적으로 세일즈 중이고, 4위 운용사인 스트리트 스테이트 또한 디지털 자산 및 혁신기술 ETF를 3종 출시했고, 최근에 MMF를 통해서 RWA 시장까지 인프라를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전 세계 최상위 포식자들 모두 크립토 시장에 굉장히 뼛속 깊이 수면 아래에서 인프라를 만들어내고 있고, 5위 모건 스탠리, JP모건, 골드만삭스, UBS까지 이런 대형 기관들 또한 암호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이로써 뭡니까? 자산운용사 어벤져스 상위 최대의 기업들 모두 크립토 시장에 굉장히 큰 인프라를 구축하고 판을 짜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배후에 있고 시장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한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시즌 종료나 비트코인 망할 가능성은 현저하게 없는 상황입니다. 사진 한 장으로 표현하자면 블랙록, 피델리티를 필두로 모든 월가의 금융 포식자들이 너도나도 이 비트코인을 두고 서로 경쟁하면서 이 시장의 패권을 잡아가려는 경쟁을 하는 상황에서 암호화폐 시장은 더욱더 확장되고 전 세계의 핵심 기술로 혁신적인 시대의 흐름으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꼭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몇 가지 on-chain 데이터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간밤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빠지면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음수를 보여줬지만 이내 다시 가격을 회복하면서 코인베이스의 기관들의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 무리하게 들어왔던 개미들, 미국의 기관 세력들이 털어준 다음에 따라붙는 개미들을 정리하고 다시 원래의 시나리오대로 갈 길을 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 공급 밴드를 체크해보면 장기 홀더들이 줄어들면서 언제나 비트코인은 큰 대상승 랠리가 시작됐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도 어떻습니까? 장기 홀더들이 고개를 들었지만 다시금 내려가면서 비트코인도 새로운 2차 불장 사이클을 준비하려는 모습. 단기 홀더들 같은 경우에 고점 구간에 갈수록 단기 홀더들이 들어오면서 시장 사이클 top을 찍고 시즌이 종료가 됩니다.
근데 최근에도 단기 홀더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거, 새로운 랠리가 시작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 과거의 단기 홀더 공급에 비하면 우리는 아직도 먹을 갭이 더 남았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기 홀더의 공급 비율, 단기 홀더의 공급 비율만 보더라도 새로운 상승 랠리의 초입 구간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리테일 개인 투자자들의 30일 수요를 체크해봐도 단기 홀더들이 적극적으로 시장에 들어오면서 상승을 위한 연료를 적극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패턴처럼 단기 홀더의 수요가 들어오면서 상승 랠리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더 큰 상승 랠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연료들이 계속해서 충전되고 있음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펀더멘탈 인덱스 같은 경우도 최근 약간의 음수 구간에 있었던 펀더멘탈 인덱스가 다시 파란색으로 들어오면서 펀더멘탈 또한 강화가 되고 있고, 약간의 흔들림으로 펀더멘탈 인덱스가 빠졌지만 강한 구간에 다시 진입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오늘 1, 2% 올랐냐, 2, 3% 빠졌냐 이런 것들을 논할 게 아니라 언제나 비트코인 사이클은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이 파란색 2017년 사이클 그리고 초록색 21년 사이클과 전혀 다를 것 없이 그 궤도의 정확한 트랙 안에 우리는 달려가고 있고 우리의 지금 위치는 이만큼입니다. 상승 사이클 대략 3분의 2 구간까지 왔고 진짜 본격적인 랠리는 지금부터 시작될 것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개미털기 위아래 잔잔바리 움직임에 여러분들의 중심을 흐트러뜨리지 마시고 우리는 정확하게 상승장 사이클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비트코인 위아래 흔들기로 인해서 굉장히 FOMO와 욕심으로 가득 찼던 롱 물량이 굉장히 많이 정리가 된 상황입니다. 반대로 비트코인 비관론이 또다시 증폭되고 있는 상황인데 청산맵 흐름으로 보면 선물 세력들 같은 경우는 다시금 이 쌓인 숏 물량들을 가격을 올리면서 완전히 정리시키고 상승 연료로 롱 스퀴즈의 제물로 사용하면서 가격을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이 부분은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2월은 어떤 달입니까? 모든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산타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지난 21년 사이클 같은 경우도 크리스마스 이후로 비트코인이 굉장히 큰 산타랠리를 보여주면서 포물선 대상승이 시작됐고 이제 크리스마스를 코앞에 두고 있는 이 상황에서 산타랠리를 충분히 기대해 보면서 어마어마한 포물선 2차 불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부분 인지하셔서 세력들의 흔들기, 고래들의 흔들기에 털려 나가지 마시고 안전벨트 꽉 매고 이번 사이클 끝까지 정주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checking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